경상도 뉴스 요이슈의 김민정 기자이구마. 오늘의 요이슈는 어제 사 일 대구를 방문한 윤석열 대통령의 대구 미래비전을 적극 환영한다는 대구 동구 군위군을 선거구의 강대식 국민의힘 의원 소식이라해. 강 예비후보는 어제 윤석열 대통령께서 대구를 방문해 구수한 사투리로 대구마 항 가까보 계신다는 말씀하셨다면서 재선되면 국회에서 적극적으로 뒷받침하겠다고 포부를 밝혔는데, 국민의힘 대구 동구 군위군을 강대식 예비후보는
특히 윤 대통령께서는 동구 및 군위와 직결된 이천삼십 년 통합신공항 개항 및 접근 교통망 확충, 팔공산 관통 고속도로 개통, 통합신공항 에스피씨 빨리 출범, 대구 도심 군부대 이전 후보지 연내 결정, 팔공산 국립공원을 대구의 새로운 관광 자원화 등의 현안을 구체적으로 언급하며 지원을 약속했다.
고 밝혔어예. 지금까지 경상도 뉴스 요이슈의 김민정 기자였어예.